네.
자, 이번 스타는 장구의 신 박서진 씨.
그리고 무대 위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 트롯 태권 트롯맨 나태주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과연 이분 최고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이분들.
와, 기대가 됩니다, 벌써.
네.
그러면 박서진 씨부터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먼저 왼쪽 바라봐 주세요. 네, 다음 중앙.
네, 두 분 다 지금 화이트와 블랙으로 지금 의상을 맞춰 입었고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아, 좋습니다. 이어서 나태주 씨 포토타임 가지겠습니다. 먼저 왼쪽 보고 포즈 취해주세요.
네, 갑니다. 자, 태주 씨 센터 갑니다, 이제.
네. 자, 중앙.
자,
어머, <laughs> 깜짝이야.
저희 한 카트만 더요. 발차기 보여주시나요?
네, 마지막 오른쪽.
자,
와, 와, 대단하시네요.
야오.
자, 그럼 커플 포즈 안 볼 수 없겠죠, 두 분?
자, 즉석입니다. 자, 과연 어떤 커플 포즈가 나올지. 자, 하나, 둘, 셋.
<laughs> 어머, 어머, 마치 짠 것처럼 다들 센스가 보통이 아니십니다.
야오. 야, 대박. 네. 야, 좋습니다.
야, 너무 좋습니다.
자, 항상 뭐 기대하고 있는 거고 항상 보고 싶은 무대지만 나태주 씨, 오늘 혹시 무대에서 덤블링 하나요?
오늘 그래도 또 이렇게 격식 있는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또 안 하기에는 사실 나태주의 모습을 또 본 모습을 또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오늘도 어김없이 돌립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아, 그럼 태주 씨는 도시고, 그럼 오늘 서진 씨는 장구를 치시는지도 궁금하면서 무대 한번 살짝 알려주신다면.
저도 오늘 격식 있는 자리에 장구를 등장 안 하기에는 그럴 것 같아서 장구를 당연히 등장시키고 노래까지 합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네요, 두 분.
좋습니다. 그러면 자, 에너지 넘치는 무대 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두 분. 자, 내려가시기 전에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자, 저희가 MC들이 화이팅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네네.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생방송에서 뵐게요.
네, 좀 이따 뵐게요. 네.